구십팔 년인가 러시아 붕괴됐을 때 다른 외국 기업이 다 나갔는데 우리나라 기업들만 거기 남아 있어가지고 버텨가지고 이뤄낸 게 지금까지 러시아가 우리나라를 계속 호의적으로 대했던 게 그것 때문이었거든요.
우리가 진출하기만 하면 러시아 안에서 오십 퍼센트 점유율 이상을 차지하지 않은 품목이 없어요.
어.
과자, 라면,
도시락, 라면, 라면 이런
도시락, 라.
자동차, 보일러 이런 거는 그냥 우리, 우리 한국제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줄 아는 국가가 러시아예요.
거. 어.
근데 그런 러시아를 왜 건드냐고 미련하게. 오로지 무역으로만 먹고 사는 게 국시인 대한민국이 외교를 이따위로 하고 최고의 시장을 이렇게 개팽개치는 이런 짓거리를 왜 하느냐고.
예전에 푸틴 딸이 한국인 남자친구가 있었거든요.
음.
너는 아니지?
다 <laughs>
그래, 걔도 눈이 있는데 너는 아니었을 거야. 어.
왜 우리 이국장이 어때서?
뭐 해? 아니.